이달 초 개장한 앞산빨래터공원 공영주차장이 오는 9월부터 유료로 전환됩니다. 문제는 이 주차장이 일일 주차권이나 월 정기권을 발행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주변에 사는 사람들은 주차난을 피해 이 공영주차장을 이용하고 싶어도 할 수 없게 됐습니다. 주민들의 불만이 높아지고 있는 가운데 남구가 어떤 대안을 내놓았는지 천혜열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땅거미가 내려앉은 앞산 아래의 한 주택가, 주변으로 식당가가 형성돼 있고 해넘이 전망대가 있어서 외지인과 동네 사람들이 주차 경쟁을 벌이는 지역입니다.
여기 주차하기는 굉장히 힘듭니다. 한 두세 바퀴씩 돌아야 되니까 밤 되면. 그래서 주차의 문제점은 많은데.
최근에는 앞산 하늘다리까지 조성되면서 주차난은 더욱 가중됐습니다.
집집마다 차들이 많아가지고 주차할 때 뭐 한두 바퀴 돌고 뭐 그렇습니다.
그나마 이달 초 개방된 앞산 빨래터공원 공영주차장이 있어서 주차에 숨통이 트였습니다. 앞산 빨래터공원 공영주차장은 총 92면 규모의 주차시설입니다. 지금은 공사가 끝난 지 얼마 되지 않아 누구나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이 주차장이 유료로 전환되는 9월 이후입니다. 시설 운영 주체인 남구는 주차장의 효율적인 운영을 위해 일일 주차권이나 월정기 주차권을 발행하지 않기로 했기 때문입니다. 주택가 주차난을 피해 공영 주차장을 이용하려던 주민들의 불만은 남구 인터넷 게시판에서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BTV 취재에 남구는 주민들의 이런 요청을 긍정적으로 검토해 보겠다는 입장을 내비쳤습니다.
인근 주민들이 퇴근해서 그냥 사실 주차하기가 좀 어려운 데는 거기를 주차를 하고 좀 먼 데는 안 하겠지만 가까운 사람들은 하고 그러면은 그 주위의 사람들한테는 혜택이 돌아갈 수는 있겠나 그렇게 봅니다.
남구는 내부 논의 결과 오후 6시 30분부터 다음 날 오전 8시 30분까지 인근 주민들에게 주차장을 무료로 개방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미 정해놓은 요금 체계와 함께 주차장 주변 주민에 대한 시설 개방안을 조례로 제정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BTV 뉴스 천혜열입니다.